말랐다 아우 축축 큰일이다 여기서는 이제 빨래를 이렇게 잔디밭에다 넓고 하는데 비가 거의 자주 내려요. 다시 냄새가 또 납니다. 시원 방문하러 갑니다. 여전히 또 아이들 부대는 여전합니다 아이들 따 따로 오고 있어요. 오르막길까지 올라가는 <이> 성의를 보이소 아이고 아이고 너리 빨리빨리 지리요 乌拉！乌拉 <laughs>！乌拉！好乌拉！李哥。 아. 아 진짜 더한 세상은 됐을려나 아우 맘마가 심지어 렇게또 가지는 안녕 이건 응? 내가 안 무섭니? 귀여워 나인도해주면아이 애기도 귀엽다. 저희 이제 유치원 들어갑니다. 너도 가고 싶어 어떡해? 안녕 너 갔어 교회에서 기억나지? 데발라보 오케이, 포지션 이. 답해내면답해보겠다 손수, 에, 이 마마지나마. 오늘 또뭐왜 자꾸 좋아? তুসা লে তু ু লে তুসালে মাঞচ তুসালে মাঞত্র তা হ তাপ হ তাপে হথজ

아이도서 기름 넣는곳 그리고 매점에있 숙에서야. o h no. I don't have money. <놀람> 미니 마스크 있잖아마스크아지어 m 금몇시냐면 9시 반밖에 안됐요이제 카메라. 빙고니스 오샤라너가 뭐라고 하는지난못 알아들어. 뜯뭐이고는나 이제 인사했뭐마지마아무

진짜 강이나다 너, 우리에기 너무 맛있어 진짜. 자, 나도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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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바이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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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
아씨+ 아씨 이지가 어 아, 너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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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나, 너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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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프 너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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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너+ 너+ 라나우 너+ 나게 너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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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너+ 너+